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녁에 나와봤어요. 지금 현재 8시 51분입니다. 밤 9시부터 뭐 한 12시, 1시 이럴 때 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또 얼마나 버는지 영상으로 제가 좀 남겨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감기 죽겠네요. 왜 안 낫는 거야. 오늘 또 주사 또 맞았는데 그래도 목소리는 좀 많이 나아졌고 기침을 조금 더 하네요. 계속 일을 하면서도 계속 기침하고. 그리고 또 다시 수익 인증 얘기가 또 나오던데, 아니 왜 이거를 자꾸 모르겠네. 네이버 카페 가보세요. 그 네이버 카페 가보시면 진짜 몇십만 명 막 이런 카페들 엄청 많잖아요. 그런 카페에는 아예 수익 인증 게시판이 따로 존재를 해요. 그 카페의 영향력이 클지 제가 영향력이 클지 뭐 제가 섣불리 판단하기는 좀 뭐하긴 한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이 많네요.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글을 지우셨길래 그대로 그냥 읽어볼게요. 송님, 수익 인증을 꼭 하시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베플 2월 5일부터인가 콜 단가 내린다던데 커넥터도 같겠죠. 수익 인증하던 기존 유튜버들도 요샌 인증 안 하는 추세인데, 이렇게 댓글을 다시더라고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게 뭐 그렇다고 제 수익 인증을 보러 오시는 분이 많은가? 다 제 수익 인증을 보러 오시는 건가? 진짜로? 그러면 저는 수익 인증을 안 하면 잘 모르겠습니다. 요새 이런 댓글 때문에 밤에 <laughs> 불면증이 심해졌어요. 안 그래도 편집하다 늦게 자는데 점점 더 심해지네. 일일이 하나하나 댓글에 대응하지 말아라 뭐 이런 말씀 많이 해주시는데 걱정이 되기는 해요. 걱정이 안 될 수는 없어서. 아, 왜 콜이 안 들어와 근데? 이 시간엔 콜이 아예 없구나. 여기 앞에서 좀 기다려봐야겠네요. 또 어떤 구독자님이 달아주신 댓글인데 조금 재밌어갖고 제가 좀 들고 왔습니다. 배달 방송 시청자 입장에서 본 배달비 2,000원대 된 이유. 1번 플러스 타는 기사들 때문. 2번 2,000원대 똥콜 다 빼는 커넥터 때문. 3번 도자킥 때문. 4번 부업 기사 때문. 5번 이달이 되면 관둔다면서 아직도 배달하는 기사들 때문. 6번 배달 유튜버 수익 인증 때문. 7번 외국인 불법 기사들 때문. 여기에 해당 안 되는 사람만 배달하면 되겠네요. 배민 쿠팡 망하겠다. 하하하.
진짜로 <laughs> 맞잖아요. 아, 이거 너무 재밌어갖고 제가 좀 들고 왔습니다. 이 댓글 읽어도 된다고 말씀해주신 멍냥이랑 아재님 감사드립니다. 저 댓글을 읽으면서 왜 이렇게 서로 헐뜯고 그러는지, 다 같이 힘든데 맞잖아요. 같이 우리 파이팅 해보시죠. 자꾸 서로 비판만 하지 말고 안 좋은 거 있으면 개선을 해나가야지. 배민 쿠팡이 진짜 무슨 초절마 갖다 놓고 아 쟤네들 많이 번다, 야 단가 내려 이러진 않잖아요. 상식적으로다가. 하하, 근데 이거 뭐야? 원래 9시에는 콜이 없는 걸 알고 있었지만 마감 시간까지 열심히 콜을 빼시려고 분주히 돌아다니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퇴근 시간이 늦은 뭐 한 8시, 9시, 오히려 피크 시간 끝나고 나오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때는 얼마나 버는지 그런 거 한번 공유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와우, 나온 지 20분이 됐는데 혹시 KFC에서 하나 줄까? 배민, 쿠팡, 요기요 싹 다 켜놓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의외로 롯데리아에서 주네요. 자, 그러면 오늘 야간에 얼마나 버는지 한번 보시죠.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수고하세요. 얼른 배달하고 그 다음 걸 또 받으러 가시죠. 쏜살같이 우리 고객님 댁에 도착을 했습니다. 비밀번호가 안 적혀있어도 좋아. 여기는 비밀번호가 적혀 있거든. 맛있게 드세요. 이제 또 콜이 안 들어올 테니까 밤에는 저 요기요까지 다 켜놔요. 그러면 또 이제 콜 많은 곳으로 한번 나가보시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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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민 뭐야.
콜이 배정되었습니다.
어허, 여기 이쪽 라인 안쪽은 좀 위험한데 한번 봐야겠어. 그래, 이거 지금 가릴 때가 아니다. 자, 바로 여기 뒤에라서 한번 가볼게요. 피크 아니면 그냥 부처님처럼 다 기다려드립니다. 배민이니까 가서 인사드리고 밖에 나와서 담배 하나 피고 그러고 있으면 되겠죠? 안녕하세요. 밖에 있을게요. 좀 기다려야 되겠죠? 바로 앞에 받은 거라서. 아, 네, 수고하세요. 어우, 이게 비피크 시간이니까 의외로 그냥 주문이 들어감과 동시에 튀겼나봐요. 조리 완료 시간 전인데 빨리 나왔네요. 오호라, 좋구만 이런 거는. 그리고 그 다음 매장은 처음 가보는데, 이게 배민으로 <laughs> 받는 거랑 쿠팡으로 받는 거랑 조금 가게 매장들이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 그 배민을 이렇게 한 번씩 켜서 받으면 아예 모르는 매장들이 나와서. 안녕하세요, 배민입니다. 수고하세요. 너는 버거 가방에 넣어줄게. 이제 멀리 가야 돼요. 한번 가보시죠. 고객님, 제가 멀리 멀리 달려서 고객님 댁에 도착을 했어요. 맛있게 드세요. 그 고객님한테 음식 전달해드리고 사진 찍잖아요. 아, 이거는 확실히 배민이 최적화가 잘 돼 있는지 배민 어플이 더 빠릿빠릿해요. 쿠팡은 찍고 찰칵 하고 좀 기다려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 사진이 흔들리잖아요.
근데 배민 같은 경우는 그냥 딱 누르는 순간 그냥 그때 찍히는 거라서 좀 빠릿빠릿하게 움직일 때는 또 배민이 사진 찍는 건 좋고, 쿠팡은 약간 좀 뭐라고 그럴까, 약간 굼뜬다고 해야 되나? 사진 찍는 게. 배민 좋은 거는 그거 말고 없어? 뭐 있을 텐데. 그렇게 고민할 정도인가? 좋은 점이? 또 생각나면 한번 또 얘기해보자. 그 다음 우리 두 번째 고객님 댁에 도착을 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콜 내놔라, 콜 내놔라. 돈 벌고 싶어요, 돈 벌고 싶어요. 저 방금 그 나인봇 있잖아요. 그 외발 전동, 그걸로 <laughs> 픽업을 오신 분을 봤는데, 그런 이동수단으로 픽업을 하는 거는 괜찮긴 한데 그 뭘 좀 담아가실 수 있는 걸 <laughs> 담아가세요. 이거 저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콜 들어왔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두 개 다 픽업했고 이제 고객님한테 가보시죠. 첫 번째 우리 고객님 댁에 도착을 했습니다. 애기가 자요. 비밀번호 땡땡땡땡. 나이스.
다시 입력하세요.
응? 여기 맞는데? 아이, 비밀번호를 바꾸셨어. 이 비밀번호를 틀린 걸 적어주시면 어떡해. 메뉴가 도착했는지 고객이 알 수 있도록 배달을 꼭 눌러주세요. 야, 고객이 비밀번호를 틀리게 적어줬어. 애기 잔다고 그래놓고 지금 가게에서 여기 온 지 2분도 안 걸렸구만. 바로 앞에 나갖고 이 쿠팡아 갑자기 화나게 하네. 응? 자꾸 이러면 애기 있는 집 다 눌러버린다. 맛있게 드세요. 두 번째 고객님 댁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얼른 가보자. 으쌰. 두 마리를 시키셨네. 뿌링클 후라이드 콤보. 아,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아, 배민 뭐야?
콜이 배정되었습니다.
베라? 또 가서 엄청 기다려야겠구만. 바로 앞에 있는 건데. 설마 나왔을까? 안녕하세요, 배민입니다. 23K요. 오호라. 역시 아이스크림 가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수고하세요. 진짜 베라 이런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얘네들은 뭐 조대가 없네. 아, 버거 가방에 넣어줄게. 내가 기분이다. 막 엄청 바쁘게는 아니어도 홀이 의외로 붙는데요. 시급만 나오면 대박이긴 할 텐데. 차 떼고 포 떼고 한 10,000원 정도만 나와도 멀리 멀리 달려서 우리 베라 고객님 댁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우, 근데 여기는 주차를 너무 좁게 하셔갖고 내가 들어갈 수가 있나? 이 사이를 못 들어갈 것 같은데 <laughs> 여기다 올려드리면 되겠다. 맛있게 드세요. 좀 춥네. 장갑을 껴야겠네요. 혹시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 장갑 이거 좋아요. 이게 2,000 얼마인가 하나에? 저 지금 이거 사서 뭐야 배민 두 건?
콜이 배정되었습니다.
이 핸들 토시도 12월달? 12월달 지나서 아마 제가 달았을 거예요. 그 전에는 핸들 토시도 없이 그냥 했어요. 근데 이제 핸들 토시를 끼고 나서부터는 이 장갑을 끼고 핸들 토시를 집어넣을 수가 없어요. 이게 그 안에가 막 좁아서. 그래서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핸들토시 있잖아요. 이런 거 살 때 그냥 남들이 많이 쓰는 거 있죠. 아, 이거 좀 비싼 거 같은데? 야, 그냥 한 10,000원짜리 사야겠다 이러지 마시고 남들이 쓰는 거 뭐 한 3만원 4만원 이런 거 있잖아요. 비싼 거는 6만원까지 가고 그냥 그런 거 하세요. 저 이거 또 사야 돼요. 이거 이중지출. 그냥 남들이 많이 쓰는 거. 이거 괜히 많이 쓰는 게 아니거든요. 비싸더라도. 지금 핸들 안에서 손이 잘 안 움직여요. 너무 불편해서. 조금 비싸도 남들이 쓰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뭐 이렇게 뭐 어떻게 얘기하다 보니까 또 도착했네요. 이렇게 뒤로 들어가는 매장 좀 많으니까 배달하시면서 아, 여기는 뒤로 들어가는 데구나 하고 미리 좀 외워두시면 좀 좋아요. 처음에 몰랐다가 앞에 들어갔다 혼났잖아요. 이제 시간이 좀 남았는데 한번 가서 여쭤볼까? 안녕하세요, 배민입니다. 수고하세요. 확실히 이게 피크 시간이 아니라서 그런가 음식들이 빨리빨리 나오네. 좀 좋은데요? 그 다음은 닭꼬치. 두 번째 꼬치집 도착했습니다. 오호라, 밖에 있구나. 안녕하세요. 여기 계시는구나. 가져갈게요. 이거 뭐가 안 드는 것 같은데? 내가 버거방에 넣어줄게. 염통꼬치를 15개를 시키셨네. 이거 누구 코에 붙여? 저 성심당 나가면 염통꼬치 이렇게 파는 포차 그 라인이 있어요. 그 막 닭꼬치도 팔고 떡볶이도 팔고 막 이런. 보통 한번 가면은 한 30개씩 50개씩 막 이렇게 먹잖아요, 보통. 다들 드시죠? 저만 먹는 거 아니죠? 아, 여기구나. 아, 빌라 이름을 써주시지. 빌라 이름을 써줬으면 알았을 텐데. 그 의외로 이 빌라를 많이 오네요. 제가 이쪽 동네를 보면. 근데 이렇게 오는 이유는 베플 기사님들은 안 오시는 건가? 맛있게 드세요. 하나 배달했고 장갑 빼자. 이제 불편해 죽겠다 아주. 제가 이거 핸들 토시를 바꾸지 않은 이상은 이 장갑을 못 낄 것 같아요. 아, 핸들 토시 안에가 너무 좁아요 진짜. 장갑을 끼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 고객님, 제가 먼 길을 달려서 고객님 댁에 거의 다 와갑니다. 뭐야? 배민 콜 들어왔네?
콜이 배정되었습니다.
여기다 올리면 되겠다. 맛있게 드세요. 전달지 도착했을 때도 확실히 배민은 좀 여유가 있어요. 뒷콜만 이렇게 짝짝짝 붙는다면 뭐 배달지 가서도 솔직히 뛸 필요도 없고, 그리고 픽업지까지도 그렇게 무리해서 빨리 갈 필요도 없고, 어차피 가면은 조리 대기해서 기다리잖아요. 대충 한 5, 6분 전에 도착을 하면 돼서. 근데 이제 뒷콜이 안 붙으니까, 뒷콜이 안 붙어서 자기가 사는 지역이랑 뭐 배달 스타일이랑 이런 걸 고려해서 하면은 뭐 쿠팡이던 배민이던 어차피 일정한 시간 내에서는 비슷한 것 같아요, 금액은. 나는 조금 여유롭게 천천히 뭐 조리대기 시간 충분히 인내하고 감내하면서 기다릴 수 있다 이러면 배민 타셔도 되고, 아, 나는 막 그런 거 기다리는 거 싫어, 내가 지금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갖고 배달 못하게 생겼는데 뭐 이러면 쿠팡 타시면 되고, 뭐 그렇다고 쿠팡이 조리대기가 없는 건 아니에요. 쿠팡도 조리대기 있어요. 단지 배민보다는 좀 덜하다는 거, 뭐 그 차이인 거지. 어떤 플랫폼을 타던 결국에 끝나고 나서 보면 금액은 얼추 비슷하다. 2개월 차 배달하는 아이의 개인적인 생각이었어요. 저는 그랬습니다. 배민이 콜이 조금 붙으면 진짜 배민만큼 편한 게 <laughs> 없긴 한데, 뭐 지금도 계속 노가리 까면서 오잖아요. 보면은 저 앞에가 픽업대인데 안 나와 있고, 근데 쿠팡은 가면 항상 나와 있고, 뭐 이런 차이라서 각자 스타일에 맞는 플랫폼을 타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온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배민입니다. 수고하세요. 그 다음 BBQ. 나와 있네요. BBQ 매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얼른 받아갖고 나오시죠. 저분은 차팡을 하시는 분이구나. 차에서 누워 계시네. 차에서 누워 계시는데 핸드폰이 배민 화면이에요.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조금 멀리 가야 되네요. 학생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엘리베이터 같이 타자. 엘리베이터 못 잡았구나. 다행이다. 맛있게 드세요. 빰빰빠밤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고객님 조금만 기다리세요. 다 왔어요. 벌써 맥주부터 홀짝홀짝 드시고 계시면 안 돼요. 어우, 뭐야?
콜이 배정되었습니다.
배민 뭐야? 자, 플러스 기사님들 다 들어가셨니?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아무리 지금 <laughs> 거절 없이 탄다고 해도 야, 이건 좀 아니다. 맛있게 드세요. 원래 제가 항상 쉬는 자리에 이제 택시 기사님들이 <laughs> 쉬고 계시네요. 술 드시고 집에 가시는 분들 다 업어가시려고. 저도 그러면 덩달아 여기서 대기를 해야겠죠? 오호, 배민 좋은데?
콜이 배정되었습니다.
좋았어. 우와, 차팡하시는 어머니 만났어요. 어머니 화이팅! 안전운전 하세요. 제 거는 나오려면 아직 5분 정도 기다렸다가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슬슬 들어가 볼까요? 시간 지났으니까. 안녕하세요, 배민입니다. 술인가요? 아, 아니구나. 아, 네. 수고하세요. 아, 방금 제가 왜 술이냐고 여쭤봤냐면, 술은 전달해 드리면서 그 민증 같은 거 그거 확인하고 사인을 받아야 돼요. 주말 아침이랑 주말 밤늦게 배달을 하면 이런 경우 좀 있더라고요. 술 시키시는 분들 당황하지 마시고 고객님한테 민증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사인까지 꼭 받으셔야 돼요. 그리고 하나는 프랭크버거. 프랭크버거는 조리 완료네요. 오토바이 누가 훔쳐갈지 모르니까 시동 꺼놔야 돼요. 가게 도착. 불을 끄셨네. 마감 주문이었나 보네요. 안녕하세요, 배민입니다. 수고하세요. 이제 한번 멀리 가보시죠. 첫 번째는 프랭크버거. 고객님, 제가 밀크쉐이크 안 흔들어도 드시게끔 잘 흔들어 갖고 왔어요. 바로 드시면 돼요. 비밀번호. 어? 이미 열려 있었네. 맛있게 드세요. 고객님, 오래 기다리셨죠? 제가 그래도 손살같이 왔습니다. 지금 기사님들 다 퇴근해서 아무도 없어요. 제가 들고 왔어요. 맛있게 드세요. 오늘 배달 끝!
자, 배달을 다 마쳤고요. 오늘 수입을 한번 보겠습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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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9시부터 현재 12시 3분까지 총 3시간 3분 운행하였습니다. 쿠팡은 3건 8,962원 이렇게 했고요. 배민은 9건 45,900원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합계는 이만큼! 어? 불이 왜 켜져? 저녁 9시부터 나와서 배민콜이 은근히 받쳐졌기 때문에 이렇게 했지 평소에는 잘 모르겠네요. 그래도 나름 이 정도면 최저시급 이상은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다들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저도 여기까지 하고 집으로 슝 가볼게요. 모두들 건강 챙기시고 안전운전 하세요. 아, 밤 늦게 나와 보니까 너무 춥네요. 아직 겨울은 겨울인가 보네요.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